안녕하세요. 하연입니다. 오늘은 요가 말고 폼 롤러 하나 준비하셔서 폼 롤러 마사지로 몸을 좀 풀어보도록 해요. 아직 준비가 안 되신 분들은 꼭 하나 준비하셔서 허리, 골반, 무릎 통증에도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. 특히 등 구부정하신 분들 있죠? 상체 여는데도 자세 교정에도 도움이 돼요. 하체 부종 있으신 분들, 몸을 조금 더 슬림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필수적인 아이템이에요. 자, 오늘은 하체 중심으로 갈 거기 때문에 먼저 종아리를 폼 롤러 위에 올려놓고 움직여 줄게요. 우리 이렇게 알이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. 자주 풀어주셔야 돼요. 달리기, 러닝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도 좋고요. 무릎 통증 있으신 분들한테도 이 무릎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풀어주는 게 먼저 필수입니다. 그 다음에 스트레칭을 해주세요. 자, 어느 정도 끝났다면 천천히 허벅지 안쪽을 대줄 거예요. 먼저 왼 무릎을 90도로 저는 구부리겠습니다. 자, 허벅지 안쪽에 폼 롤러를 두시고 오른 다리는 펴고 팔꿈치 내린 상태에서 왔다 갔다 좌우로 움직여주세요. 이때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오른 무릎을 바닥으로 대고요. 조금 더 익숙하신 분들은 오른 무릎을 바닥에서 떼고 움직여주시면 돼요. 그러면 자극이 더 깊게 올 거예요. 왼 무릎을 90도 가까이 움직이시고 구부리신 상태에서 움직여야지 더 깊은 마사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좀 아플 수 있거든요. 그럴 때는 무릎을 내리고 오른 무릎 내린 상태에서 조심스럽게 자, 이제는 반대쪽으로 넘어갑니다. 안쪽 무릎 안쪽을 풀어주는 거예요. 허벅지 안쪽, 우리 속옷 라인 있죠? 그 부분까지 움직여주세요. 왼무릎 바닥에 대거나 혹은 바닥에서 떼거나 선택. 어깨 아프지 않게 계속해서 팔꿈치 밀어냅니다. 좀 아플 수도 있고 시원할 수도 있고 저도 매일매일 다르더라고요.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젠틀하게 해주셔도 좋고 조금 더 깊숙이 무릎 떼고 해도 좋아요. 한 5초 정도 더 할게요.
좋습니다. 천천히 올라올게요. 자, 이번에는 허벅지 앞쪽을 해줄 거예요. 다시 한번 팔꿈치를 바닥에 댈 거고요. 허벅지 앞쪽, 무릎 위쪽을 마사지 해줍니다. 먼저 다리 펴고 갈게요. 발꿈치를 살짝 안쪽으로, 발가락을 turn out. 이제 조금 더 갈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무릎 접고 무릎을 바깥쪽으로 보내고 발꿈치를 안쪽으로 모으세요. 개구리 모양으로, 개구리 다리 모양으로. 그러면 허벅지 안쪽에 자극이 더 많이 올 거예요. 힘들면 다리 풀어서 그냥 편 상태에서 하셔도 돼요. 발꿈치 안쪽으로 허벅지 앞쪽과 안쪽을 마사지 해줍니다. 좋아요. 충분히 하셨다면 올라올게요. 자, 우리 허벅지 앞쪽 했고 안쪽 했어요. 이제 바깥쪽 해줄 건데 요게 조금 아파요. <laughs> 제가 미리 말씀드릴게요. 자, 해보신 분들은 가시고 과감하게, 처음이신 분들은 저 보고 가시면 돼요. 팔꿈치 내리고 어깨와 팔꿈치 일직선. 자, 바깥쪽 다리를 마사지 해주는 거기 때문에 위에 있는 무릎을 먼저 이렇게 구부릴게요. 발을 앞에 두시고 왔다 갔다. 근데 너무 아프다, 난 이거 도저히 못하겠다. 조금 하고 쉬고 또 조금 해주고 쉬고, 그런 식으로 조금씩 길이를 늘려보세요. 원한다면 살짝 가슴을 바닥 쪽으로 내려서 허벅지 옆과 앞쪽까지 마사지를 해줍니다. 조금 더 아플 거예요. 물론 자주 하시는 분들은 시원할 거고요. 자, 반대쪽으로 갈게요. 허벅지 바깥쪽, 밑에 있는 다리 펴고 위에 있는 무릎 구부려요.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많이 해보신 분들은 이렇게 다리 펴고 두 다리 모아서 가셔도 돼요. 각 사이드당 한 20초에서 30초 정도 매일 꾸준히 해보세요. 그러면 다리 붓기 제거에도 좋고요. 무릎 약하신 분들은 무릎 통증 개선과 예방에도 상당히 효과가 있습니다. 보통 저는 자기 전에 이렇게 하체 마사지를 꼭 하고 자요. 다음날 컨디션이 훨씬 좋더라고요.
좀 더 하시거나 충분히 했다 싶으시면 엉덩이 내리고, 자, 마지막 엉덩이 마사지예요. 엉덩이 들고 그리고 올립니다. 자, 손이 바닥에 잘 안 닿으시는 분들 계세요. 그럴 때는 손 밑에 블럭, 요가 블럭 2개 이렇게 받치시고 가시면 돼요. 천천히 엉덩이 왔다 갔다 앞뒤로, 그리고 체중을 오른쪽으로 먼저 실어줍니다. 무릎을 오른쪽으로 툭 떨구고 떨어뜨린 상태에서 오른 엉덩이에 체중을 더 실어주세요. 그리고 나서 오른 발목을 왼 허벅지에 한번 올려보는 거예요. 어떠세요? <laughs> 오른 엉덩이가 좀 더 아파올 거예요. 그 통증을 즐기면서 하셔야 되고, 너무 아프다 못하겠다 하면 오른발 내리고 원을 그려도 좋고요. 자, 저는 반대쪽으로 갑니다. 무릎 왼쪽으로 그대로 있거나 왼 발목을 오른 허벅지 위에 올려놓고 왔다 갔다. 오른 엉덩이를 살짝 떼보세요. 그러면 엉덩이에 더 체중이 실려서 깊은 곳까지, 근막까지 마사지가 됩니다. 처음에는 제 영상 참고하시고 이제 나중에는 그 시퀀스가 다 내 몸에 배어서 안 보고 하셔도 돼요. <laughs> 그냥 시간 날 때마다 자주자주 폼 롤러 마사지 하면서 몸을 부드럽게 좀 더 유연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하고 나서 스트레칭을 하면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. 자, 두 다리를 앞으로 보내고 폼 롤러를 이렇게 다리 위에 올려놓습니다. 허리 길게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상체를 숙일게요. 폼 롤러를 앞으로 가져왔다가 내쉬면서 쭉 팔을 뻗어볼게요. 이때 무릎 접혀도 상관없어요. 허리도 시원해지고 특히 다리 뒷면 스트레치 느껴봅니다. 한 번 더 할게요. 잠시 홀딩, 어깨 힘 풀고 머리 무겁게.
올라옵니다. 자, 마지막 자세는 누워서 하는 거예요. 우리 이 속옷 라인, 여성들의 브라 라인 쪽에 폼 롤러를 두고 엉덩이 바닥에 댄 상태에서 가슴 열고 손을 만세. 이때 머리가 바닥에 안 닿는다면 머리 밑에 수건이나 쿠션, 베개 받쳐주시고 하세요. 가슴 열고 지금 확보된 이 공간으로 호흡을 보내봅니다. 말린 어깨, 구부정한 허리 조금 더 열릴 수 있게 답답한 마음도 좀 더 편안해질 수 있게. 한 번 더 같이 호흡해 볼게요. 코로 숨 들이마시고 코나 입으로 내쉽니다. 천천히 손으로 머리 받치고 올라와 주세요. 짧은 영상이었죠? 아쉽죠? <laughs> 다음에는 원하시면 제가 상체를 어떻게 하는지 폼 롤러를 이용한 상체 마사지, 또 조금 더 자세를 바르게 할 수 있는 방법들 팁을 알려드릴게요. 오늘 하신 거 어떠셨는지 댓글로 꼭 후기 남겨주시고요. 아직 제 채널 아직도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사랑입니다. 친구들과도 주변의 지인분들과도 꼭 나눠주세요. 오늘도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요. 건강하시고요. 더 많이 웃는 시간, 행복한 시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자주 봬요. 나마스테.